좋아요. 삼십육 일차 시작해봅시다. 자, 삼십육 일차 바로 포르투나로 갑니다. 자, 리틀덕한테 바로 갈게요. 자, 토로이드 넣어줍니다. 좋아요. 자, 복수 솔라리스 평판 눌러주시고 rank up 해줍니다. 좋아요. rank up 했고, 자, 이제 장비 받을 수 있는데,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네, 세르터스 브레이스 설계도 받아줍니다. 좋습니다. 받아주고요. 다시 토로이드 평판 교환해줍니다. 네, 이거 하나 올려주세요. 좋습니다. 올려줬고 상품 구경하기 들어가줍니다. 자, 그러면은 사천 평판이 있을 건데 여기서 프로파 scaffold 설계도를 받아줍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두 개 받아주고요. 포르투나 떠나요. 자, 여기서 주조소로 갑니다. 주조소. 여기서 모듈 들어가 주시고 세르터스 브레이스 만들어주고요. 프로파 scaffold 만들어줍니다. 좋습니다. 이제 한 시간만 기다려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우리 한 시간 동안 뭐 할 거냐면요, 이제 여기서 목성을 진행하겠습니다. 목성 해가지고 또 노드, 노드 안 열린 거 마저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럼 클랜 도장 좀 잠시 들렸다 올까요? 어, 클랜 도장을 좀 들렸다 와야 되겠습니다. 에너지 연구소였나? 에너지 연구소네요. 자, 에너지 연구소로 가시면은 여기 분대용 에너지 회복 키트가 있습니다. 대형 요거 하나 사요. 있습니다. 이제 이거를 좀 만들 거예요. 에너지 키트를. 자, 클랜 도장에서 나가주시고요. 자, 이제 소모품 가셔가지고 자, 분대용 에너지 회복 키트 만들어줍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다음 거 안 한 거 진행하겠습니다. 자, 어디 보자. 목성 Nightmare 모드, 이게 생기면은 행성 노드가 다 열린 겁니다. 자, 유로파 쪽 뚫어볼까요? 자, 미라지 지금 완성되어 있잖아요. 자, 미라지 받아줍니다. 그리고 미라지 갑니다. 미라지 제작해줘요. 아, 아르, 아르곤 크리스탈이 필요하네. 아르곤 크리스탈이 필요하기 때문에 보이드, 보이드도 지금 하나, 하나 있잖아요. 저거 하나 해줄게요. 방어, 방어 미션 하나 진행해줄게요. 그럼 아르곤 크리스탈 나오겠지 뭐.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
허허, 아르곤 크리스탈이 안 나왔어. 어쩔 수 없구만. 뭐 미라지 천천히 만들어도 되니까. 천천히 혀. 어? 미라지? 아니? <laughs> 미라지 안 쓸 건데? 그냥 랭작하고 갖다 버릴 건데? 저 헬민스, 헬민스 밥 주려고. 어, 헬민스 먹이려고 만드는 거라 지금 당장 안 만들어도 돼. 아르곤 크리스탈 언젠간 어떻게 될 건데 그때 만들어도 돼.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한 시간 됐네요. 자, 봅시다. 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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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어디 봅시다. 자, 일단 분대 에너지 회복 키트 분, 대형 하나 만들어주고 회수해주고 다시 만들어줍니다. 하나. 그리고 세르터스 브레이스. 네, 세르터스 브레이스 받아주고요. 프로파 scaffold 받아줍니다. 그 다음에 라플라크 프리즘 받아줍니다. 자, 포르투나 갈게요. 자, 빠른 이동으로 리틀덕한테 갑니다. 가서 앰프 조립하기 눌러가지고 자, 라플라크 프리즘 넣어주고요. Scaffold 프로파 넣어주고 세르터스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거 만들면 됩니다. 제작. 우후! 드디어 종별 앰프를 하나 만들었다이. 자, 포르투나 떠나게 해줍니다. 자, 이거를 <clears throat> 여기서 오 번을 눌러요. 오 번 눌러서 이렇게 의자에 앉습니다. 장비 눌러가지고 앰프 요거 장착해주면 돼요. 아, 좋다 좋다. 나중에 도금하면 되거든요. 랭크를 올려야 돼요 일단. 좋아 좋아. 어디 보자. 아, 어차피 오늘 어차피 도금이 못하거든요. 오늘 도금이 안 돼요 어차피. 그럼 여기 행성 밀자 일단. 행성 일단 밀고. 아이, 벌써 세 시야. 아이, 해왕성까지 했네요. 얼마 안 남았다. 명왕성하고 에리스, 세드나, 쿠바 요새는 두 개 남았고, 남은 시간 알차게 하자. 차라리 냉작을 하자. 남은 시간 동안. 오 분이잖아. 온라인 모드로 해서 엠오티 가도록 하겠습니다. 모트. 상태를 보아하니 심상치 않은걸. 뭘 꼬라보노? 이게 당신이 딜을 하시겠다 그 말입니까? 아닌가 본데. 딜할 생각 없나 본데. 오, 딜, 딜하는 건가? 자, 이렇게 남이 잡아주는 걸로 냉작을 하는 겁니다. 됐어. 난 스펙터만 뽑아주면 돼. 근데 스펙터가 고장이 났어. 스펙터, 스펙터 고장났어. 아, 보호 할배가 있었네? Toxic Barrage 좋아요. 자, 오늘 이거 앰프 삼십 랭크까지만 올리고 끝내도록 할게요. 오늘은. 저 지금 탈출하나?
냄새가 나는데? 아주 더럽고 추잡한 냄새가 나는군요. 탈출의 냄새. 앰프, 앰프 랭작이 우선이에요. 그래서 앰프를 먼저 올릴 겁니다. 무기 랭작은 난 천천히 할 생각이야. 앰프 랭작이 더 급해. 음, 아, 무기 랭작은 다 돼버렸네. 무기 저거 에테르 대거 필요 없을 건데 한번 팔아볼까? 어, 에테르 대거는 쓸데없네요. 그냥 갖다 팔겠습니다. 소지품 에테르 대거 팔아요. 자, 아르곤 크리스탈 지금 void 생존 하면서 먹었잖아요. 안 그래도 필요했으니까 미라지 제작합니다. 여기서 근접무기 또 하나 새로 받아야겠죠? 근접무기를 무엇으로 할지 고민이 되는군요. 보! 보도 들어가는 데 많거든요. 보면은 카도스 얘 만들 때 보 들어가거든요. <laughs> 어? 캐리스트. 네, 캐리스트 만듭시다. 캐리스트에 아르곤 크리스탈 들어가니까. 근데 지금은 인카논 때문에 만드는 게 아니라서 슬슬 또 제작 가능한 무기들이 있을 겁니다. 제작 가능한 것들은 다 제작 돌려주세요. 제작할 수 있는 거 그냥 제작해보러. 그러면 보 하나 받아주죠. 근접무기. 근접무기 보 받아주겠습니다. 아크볼토 이제 랭작 끝나면은 이제 듀얼스카다 받아서 아크자가라 만들면 됩니다. 그 다음에 쿠나이, 쿠나이 받아서 쿠나이 올려주고, 지금 보를 만들었잖아요. 그러면은 보랑 쿠나이 넣어서 티패드로 만들면 됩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하면 돼요. 조합할 수 있는 거 다 해. 자, 그러면은 조금만 더 할게요. 생존 미션 가가지고 랭작 좀 할게요. 어, 난 오퍼로 딜할 거야. 오 번 눌러가지고 우리 드리프터 또는 오퍼레이터 꺼내가지고 그냥 하면 됩니다. 앰프만 삼십 랭크 찍자 오늘. 그러면 딱, 딱 좋아요. 기분이가, 기분이가 좋아. 어, 최대 랭크 됐는데? 탈출할게요. 안녕 친구들, 미안해. 나는 그만해야 돼. 홀롤롤롤. 나는 이만 가보겠네. 지금 랭크를 다 올렸는데 얼마 안 남았다 이제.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Stop.